아 이거 그게 뭐였지? 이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뭐, 뭐,
먹는 거 있어. 그 약간
음,
좀 뭐라 해야 되지? 전병같이 생겼는데 안에 잡채처럼 들어있고 메밀전병 말고
음. 밀쌈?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뭐 음식이야?
네, 음식이요.
잡채같이 들어가 있는 거?
네, 잡채 같은 게 들어있고 겉에 메밀전병 같이 생겼어요.
겉에 메밀전병 같이 생긴 거?
근데 전병이
춘병은 아닌데.
아 춘권?
춘권.
어
<laughs> 어, 맞았다. 오!
아 진짜 나 이거 이름 기억이 안 나고 한 달 동안 찾았는데
한 달 동안 찾았대. 왜 춘권을 왜 한 달 동안 찾았어?
제가 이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름을 계속 까먹어 가지고.
안녕하세요. 바다크루 소속 크리에이터 바다입니다.
아서고요.
이사우입니다.
2021년 후반기 춘권에, 아니, 춘권. <laughs> 다시 할게요.
아 진짜.
다시 할게요. 예. NG. 안녕하세요. 바다크루 소속 크리에이터 바다입니다.
아서고요.
이사우입니다.
2021년 후반기 바다크루 방송팀에 입사하실 신입사원 두 분을 모집합니다. 현재 방송팀 인원은 3명이고 2명을 늘린 총 5명이서 컨텐츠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또한 2021년 후반기 바다 유튜브 썸네일을 담당하실 썸네일러 신입사원 두 분을 모집하려고 합니다. 현재 썸네일러 인원은 3명이고 2명을 늘린 총 5명이 함께 유튜브 썸네일을 담당하여 일을 하고자 합니다. 모집과 관련된 양식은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방송팀 신입사원 모집 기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방송팀 멤버 아서가 해드릴 예정입니다. 아닌데?
네?
방송팀 신입사원 모집 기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방송팀 멤버 사우가 해드릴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바다크루 방송팀 막내 멤버 사우입니다. 방송팀 신입사원 멤버 모집 기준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마인크래프트 방송을 주축으로 하기 때문에 마이크 세팅과 마인크래프트 자바 에디션은 필수이며 생방송이나 유튜브 영상 업로드 등 방송에 관련된 활동이 활발하고 지속적으로 하시는 것도 일정 부분의 기준이 됩니다. 방금 설명한 내용 외의 양식들을 또한 꼼꼼히 잘 읽어보신 뒤에 지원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차 합격자분께서는 바다님께서 직접 연락드릴 예정입니다.
썸네일팀 신입사원 모집 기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방송팀 멤버 아서가 해드릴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바다크루 방송팀 멤버 아서라고 합니다. 썸네일팀 신입사원 모집 기준에 관하여 말씀드릴 건데요. 먼저 제출해 주셔야 할 포트폴리오는 전신 그림 1장, 썸네일 형식 그림 1장, 그리고 자신 있는 그림 2장, 이렇게 총 4장을 제출해 주시면 되며, 이 중 썸네일 형식 그림은 1920에 1080 사이즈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차 합격자분께는 바다님이 연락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어쨌든 충거는 맛있다는 거고요. <laughs> 여러분들 그럼 많은 지원해 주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